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윤씨 여자 아, 이름, 작명이 가능한 음, 이름 가운데서 화오행, 즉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이제 시작하는 이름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을 작명하는데 뭐 어, 발음호행, 음용호행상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작명 개명을 해야 되는데요. 목오행은 기역, 키읔, 화오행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 토행은 이응, 히읗, 금오행은 시읒, 지읒, 치읒, 그 다음에 수오행은 미음, 비읍, 피읍이 이제 수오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목이 화를 생하고 화가 토를 생하고 금이 수를 생하고 수가 목을 생하는 것이 이제 상생인데, 윤씨 여자 이름을 작명할 때는 어쨌든 상생이 되는 이름으로 이제 작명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윤씨 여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이제 시작한 이름이 이제 화오행인데, 그러면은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오는 경우에 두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이름으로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윤태리라고, 윤태리, 뭐 윤태림이, 뭐 윤나래, 뭐 윤나림이 이런 이름들이 있거든요. 그 윤자는 이응이니까 토고, 태자는 화고, 리자도 화에 해당이 되니까 태리, 태림이, 나래, 나림이 이런 이름들이 토화화로 되기 때문에 춘일 이제 방창격으로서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경우에 이응, 히읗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이제 가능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윤도하, 다예, 뭐 다윤이, 도윤이, 뭐 이런 이름들, 뭐 태하, 태희, 태영이, 뭐 도영이, 도하, 뭐 이런, 뭐 라원이, 라예, 에, 루원이, 루아, 로아, 로윤이 이런 이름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이제 시작하고, 두 번째 이응, 히읗자로 시작하는 이름이 작명이 가능한데, 이 토와 토가 되기 때문에 입신 출세격으로 좋은 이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하는 경우에 이제 기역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작명이 가능하죠. 그래서 윤다겸이, 윤루겸이 이렇게처럼 이런 이름 토화목이 됩니다. 그래서 일광 춘성격으로 좋은 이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로 시작하는 경우에 시읒, 찌읒, 치읒이나, 그러니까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인 경우에 두 번째 미음, 비읍, 피읍이나 음, 그 다음에 시읒, 찌읒, 치읒으로 시작한 이름은 결론적으로 작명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게, 예를 들어서 뭐 다정이라든지 뭐 다민이, 다빈이 뭐 이런 이름들, 뭐 루미니, 뭐 루비니 이런, 뭐 라별이 뭐 이런 이름들, 뭐 나정이 이런 이름들은, 다정이란 이름들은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 다음에 다정이니까 이게 토화금이 되겠고, 다빈이는 토화수, 다민이 다빈이, 루비니 루미는 이제 토화수가 되겠죠. 라벨이 마찬가지고, 이런 이름들은 발음 모양상으로 토화수가 돼서 상극이 되고, 나정이라는 이름도 어, 화, 토화, 금이 돼서 상극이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오시, 어, 티귿이 오는 경우에는 어, 기역이라든지 이응, 히읗이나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으로 시작한 이름만 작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러면 이제 윤씨성의 에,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자, 즉 화오행으로 어, 시작하는, 음, 화오행으로 시작한 이름 가운데서 작명이 가능한 이름을 일부 정리해드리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나리, 뭐 나리, 나래, 뭐 나연이, 나이 이런 이름들, 나은이, 노연이, 노영이, 노인이, 노유리 이런 이름들, 노, 노경이, 로희, 뭐 로아, 로운이, 로원이, 뭐 노경이, 누리, 온, 윤누리 할 때 노영이, 노연이, 노경이, 노연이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아, 그 다음에 려원이, 려운이 할 때 이 보토, 화, 토로 이제 좋은 이름 해당이 되겠고, 윤이라 할 때는 토, 화, 화로 좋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리안이, 리언이, 리에, 그 다음에 레언이, 레온이, 레윤이, 레연이 다 이게 작명이 가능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루경이, 루겸이 할 때는 이제 토, 화, 목이 돼서 길한 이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 라임이라는 이름은 이제 토화토가 되겠죠. 라영이, 라인이, 라인이는 모두 발음 오행상으로 토화토가 돼서 상생이 되는 좋은 이름이가 되겠습니다. 뭐 다겸이, 다견이, 다교는 토화목이 되겠고요. 다해, 다해, 다희는 토화토, 두영이, 두이는 토화토, 도화도에는 토화토, 도겸이, 도겸이는 토화목으로 토화목으로 좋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태윤이, 태율이라는 이름은 토하, 토로 상생이 되는 이제 좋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음, 앞에 설명드린 뭐 윤태리, 윤태림이, 어, 윤태경이, 윤, 뭐, 어, 태겸이, 뭐 이런 이름도 다 작명이 가능한 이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에, 에, 발음오행, 음용오행 요 부분 상생이 되는 이름에 관해 설명해 드리는데요. 어, 가능하면 작명이나 개명을 할 때 발음오행상 상생이 되는 그런 이름으로 작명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이름 어떻게 지을까? 일단 한자 수리 작명법으로는 백 점 되는 이름으로 작명하셔야 됩니다. 음용행 맞아야 되고 사주의 희용신 작명법으로 사주에 맞는 한자 이름으로 작명하셔야 되고 팔십을 수리상으로 좋아야 되고 획수명상 좋아야 되고요. 뭐 분파나 분용 한자가 들어간 이름으로 해서는 안 되고 본인이 부모 사주와 충하지 않은 이름으로 지으셔야 됩니다. 근데 그 외에 뭐 성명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뭐 주역, 팔격, 뭐 신살, 육수작명법도 있고 뭐 대수작명법, 실증작명법, 곡획작명법, 한글 성명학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획 자운행 작명법, 광미명성학, 신구궁성명학, 육효성명학, 기타 이제 수많은 성명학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작명하실 때 가능하면 여러 개 성명학으로 종합적으로 좋은 이름 지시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즉 종합적으로 어, 작명을 작명이나 어, 개명을 이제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남은작명 철학원에서는 열 개 종류의 성명학으로 종합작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주궁합 택일은 명리학 기문둔갑으로 종합상담을 하고 있고요. 어, 이름풀이, 현재 이름이 좋은 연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남은작명 철학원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처방, 토감정, 백순과 궁금하신 분들은 가람이름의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